개인적으로 연기를 하다 보니까 어, 이미 지나간 일에 대한 거를 연기를 하는 것보다 제가 겪어보지 않은 저보다 나이가 많은 역할을 연기하는 게 훨씬 어렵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나이도 많은데 심지어 성별까지 달라서 너무 사실 처음에 저는 시나리오 봤을 때 굉장히 막 설레고 되게 어, 빨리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막상 이걸 연기를 하려고 현장에서 부딪히다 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초반에 되게 멘붕이 왔었는데 어, 겪어보지 않은 이야기인데다가 심지어 남자고 거기다가 아저씨고 만년 과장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하다 보니까 제일 어려웠던 거는 사실 뭐 몸의 변화는 어느 정도 이제 하다 보니까 익숙해진 부분들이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가장의 무게 그리고 만년 과장인 만년 과장으로서 직장인으로서 겪는 애환 이런 거를 제가 마음으로 진짜 공감하고 이해하는 과정이 되게 어려웠는데 어느 순간 그게 내일처럼 느껴졌던 순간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서 되게 희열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진짜 아빠도 또 다시 생각하게 되고.
그쵸.
네.
아마 이 영화가 주는 선물이 그것이 아닌가 싶어요.
네, 네.
영화를 보고 난 이후에 우리 아버지의 또는 내 아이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 무게를 느끼는 게 아빠는 딸의 주된 예, 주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두 가지가 가장 좀 기억에 남는데 한 가지는 저희가 이제 촬영 장소가 이제 고등학교가 고, 춘천이었어요.
네. 아, 춘천.
근데 그곳이 또 닭갈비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유명하죠.
그래서 아, 오늘 제작 발표회를 하니까 우리의 어떤 재밌는 에피소드를 한번 떠올려 봐야지 했는데 아, 닭갈비 먹은 기억밖에 안 나서요.
바로 준비했어요?
네. 네, 저희가 또 촬영이 사실 학교 배경이다 보니까 밤 촬영까지 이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촬영이 조금 일찍 끝나고 숙소에 들어가기 전에 다들 같은 곳에서 닭갈비를 먹었던 에피소드가
그쵸. 검색으로 찾아갔나요? 아니면 누군가가 알고 있어서 찾아갔나요?
소민 언니가 또 그런 쪽으로 좀, 네, 능해서.
능한가요? 예.
네, 제가 촬영하면서 낙이 맛집을 찾아서 그날 점심과 저녁을 뭘 먹느냐가 되게 낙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네.
네, 자연스럽게.
네. 자연스럽게 그 춘천 하면 닭갈비니까 그 닭갈비 중에서도 그 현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맛집이 있더라고요.
아, 그게 진짜 맛집이에요.
그래서 네.
현지 분들이 가는 집이.
네네. 그래가지고 거기를 진짜 한 다섯 번 넘게 가지 않- 않았어요?
갈 때마다 네, 먹었던 것 같아요.
그죠? 갈 때마다 거기서 먹었던 것 같아요. 양념이랑 생이랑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자, 우리.